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넥여우입니다. 네, 방금 방송 찍긴 했는데 갑자기 날라갔네요, 그게. 아, 진짜. 자, 제가 원래 쓰는 스페셜이 레이저 바운서인데 임대했네요. 네, 그럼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죠. 아, 침타격 이거 원래 했는데 내가 이겼어야 됐는데 이게 또 왜 사라지냐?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아깝다. 뽑는 장면도 날렸어. 빨리. 오케이. 머큐레이저. 머큐, 머큐, 머큐. 잘하네. 우리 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못하는 건가? 음, 음, 음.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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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각도가 안 나오네. 야! 뭐야? 뭐야? 어? 뭔데? 아, 그냥 나도 이거 쓸걸. 야, 그냥 나도 그냥 중화기 쓸걸. 졌네. 아니다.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 아, 졌다. 오케이, 이겼네. 어, 이겼네. 나이스, 나이스. 이번엔 캐리한다. 다 죽었어. 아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빨간색이다. 아! 야오. 센데 되게? 우리 팀 잠수 뭐니? 아, 저걸 못 쏘다니 내가. 아, 아, 저거 뭐냐? 너무 센 듯? 내가 못하는 거구나. 오케이, 저 사람도 원샷 있다. 오케이. 아. 아. 저 파워발토 뽑기에서 뽑는 건데. 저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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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 사람은 왜 근접을 쓰지? 나이스. 오, 수-, 수류탄 맞았다. 안 돼. 저거 거의 세 방인가 두 방이면 죽지 않나? 파워발톱? 이 사람 방어구가 좋은 건가? 엄청 센데 저거 파워발톱. 제가 저 옛날에 파워발톱 써봐서 알아요. 이거 되게 좋은 건데. 둥글게 둥글게 오케이! 둥글게 둥글게 술법을. 괜찮아, 내가 한 명은 죽였어. 한 명만. 이거 왜 이렇게 안 좋아? 뭐야? 내가 죽인 거야? 아니면 누가 죽인 거야? 내가 죽인 건가? 렉 때문에 안 보인. 어쨌든 이번엔 이거 써봐야지. 버큐레이저. 바큐레이저인가 버큐레이저인가? 어쨌든 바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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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버큐. 버큐인가? 버큐네. 버큐였어. 야, 너도 샷건을 써. 네가 샷건이면 나도 샷건이야. 나도 minigun shotgun 있어. 미니 샷건. 네가 샷건이면 나도 샷건일 수 있다고. 나이스 헤드샷. 승리했다. 승리. 오케이, 더블. 더블 보상에다가 나는 브이아이피까지 있어서 레벨업 하겠는데? 레벨업 하겠는데? 한 판만 하죠, 한 판만. 한 판만 더. 레벨업 하겠다, 이거. 지든 말든 무조건 레벨업은 하겠는데? 뭐 하지, 그러면? 팀 대결 해야겠다. 여기서는 또 내가 좋아하는 게 있지, 개미의 삶. 갑시다. 개미. 학살할 수 있으려나, 내가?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너무 센데? 저기요, 그거 너무 세요. 난 아까부터 때렸는데 왜 안 죽어, 쟤? 내 거 너무 약하나? 이거 써야겠다. Nice assist kill. 내가 죽인 얘 죽었나 보다. 그럼 일로 가서 저격을 해야지. 저격의 명소는 바로 여기다. 일로 가야 되나? 좋았어, 여기다. 뭐해, 저 사람? 단호박? 어부지리 각인데?
오케이, headshot. Headshot. 더큐레이저 준비해주고. 이쪽으로 온 거 같은데? 아까 누가 점프해서 왔는데 뭐지? 왔네. 저기까지 안 닿나 저거? 안 닿나 보네. 야, minigun 들고? 뭐야, 내가 죽이려 했는데. 나도 절로 가야 되나? 이 minigun 너무 안 달아. 이거 써야겠다. 이것도 저격 가능하니까. 뭐야, 어부지리, 어부지리 각이네. 앙! 아, 레이저 bouncer. 나도 있는데 저거. 어시스트 kill 했네 그래도. Nice. 오케이. 경험치는 주겠지. 뭐야? 아니, 안 사고. 뭐냐? 경험치 왜 안 줌? 헐. 진짜 그 한 판을 못 이겨서. 한 판만 이기면 된다니까. 아, 진짜 다시 해야 되겠다. 너무 어부지리만 했나? 하. 아, 지고 있어. 지고 있으면 안 들어가는 게 낫지. 아닌가? 어차피 저도 그거는 얻으니까 깃발 잡기로 해야겠다. 어, 뭐야? 파쿠르 시티? 헐. 삼공일팔. 근데 나는 황제 궁전이 좀 더 나으니까. 근데 이거 이상한 게 황제의 궁전, 황제의 궁전이 뭐야? 저 사람 대기 타고 있네 또. 들어오면 시작하겠습니다. 딴 사람들. 너무 아, 뭐야? 아, 또 여기 걸렸네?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뭐야, 그냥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그냥. 시작하면 사람들 들어오겠지. 원샷 들고. 뭐야, 아, 깃발 훔쳤어, 걔? 진짜 내 깃발 훔쳤네? 미안하지만 그럼 내가 이 깃발 훔치면 되잖아. 평. 로봇 들고 있으면 미안하지만 친구야, 로봇이 산다. 몸빵 사기야. 전부 다 금금금금이라서. 역시 로봇은 사기군. 근데 쟤를 죽여야 이게 있든 말든 한데. 야, 죽어 너. 어! 우리 팀 있다. Nice. 야, 친구야, 쟤 좀 죽여라. 죽여. 뭐야, 죽였어? Nice. 터치다운. Nice. 이기겠는데? 아, 진짜.
그럼 이제 이거 끝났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깔아놓고 수호자 들고 간다. 수호자가 도와줄 거야. 오는 얘는 내가 죽이고. 뭐 없어? 어딨어? 아, 저기 있네. 가계분 수호자! 얏! 어디 가지? 그만해라 너. 그만하라고 좀. 애완동물도 때려 눕히고 원샷으로 때려 죽인다. 기버 표시 나이스. 뭐야? 어? 어 나이스? 터치다운 하겠는데 또? 죽지만 않으면. Nice. 더블 터치다운. 우와, 나이스구요. 이 대 일은 근데 좀 불리했다. 그건 인정한다. 킴밥이네. 뭐야? 킴밥 훔쳐갔네 제가? 근데 친구야 미안하지만 제가 이미 훔쳐갔어. 어딨어 걔? 저기 있어? 뭐야, 악마야 뭐야? 아, demon 됐네. Demon? Demon이야? One shot? One shot? One shot! 아, one shot 안 먹히네. 오케이, nice. Keep up 표시. 용. 야, 그거 훔쳐가지고 와라. 뭐야, 저기 있어 쟤? 퓨, 퓨. 헛. 나는 간다! 이렇게 도망가는 게 짱이지? 승리. 가볍다. 아따, 아주 좋았고요. 아, 또 경험치 들어오네. 레벨업 한다, 레벨업 한다. 오케이, 육십. 엄청나네. 오케이, 레벨업. 레벨업 보상. 어마무시한 레벨업 보상. Nice. Nice, nice. 아, 나이스다. 무기고 말고, 무기고 말고. 이거 한번 뽑자. 뭐야. 어, 무료네, 나이스. 보고 오겠습니다. 네, 보고 왔습니다. 하나 개방해 주시고요. 개방해 주시고요. 보석 하나. 딸랑이 한 개. 하나 열고, 열쇠도 열고. 뭐가 나올까? 또 하나! 이거 참말로 많이 나온다. 음, 됐고. 아, 네, 여러분. 하여튼 오늘은 거의 다 승리를 했네요. 다행이다. 그래도 이 정도면 내가 좋은 거겠지?
이런 무기도 있구나. 네, 그리고 이거 추천받겠습니다. 이거 댓글로 추천받겠습니다. 제가 검 있어요, 검. 이게 엘더포스 사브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엘더포스 사브르를 쓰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 캔디봉을 쓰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 지도자의 검, 이거 제작한 거 이걸 쓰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 듀얼 마치대를 쓰는 게 좋을지, 네, 추천을 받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끝.